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22장 46절. 그리스도인이 쉽게 잠에 빠지는 때는 언제일까요? 그것은 그의 현세적 환경이 순조로울 때가 아닙니까? 당신은 그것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습니까? 당신은 환난 속에 있을 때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감으로써 평상시보다 더 깨어있지 않았습니까? 길이 순탄하면 여행자는 졸기 마련입니다. 또 다른 위험한 시기는 영적 상태가 크게 고조되어 있을 때입니다. 그리스도인이 가는 길에 사자가 있을 때, 강을 간신히 걸어서 건너갈 때, 또는 무저갱의 사자인 아볼루온과 싸울 때는 잠을 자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의 산 중턱까지 올라와서 시원한 정자에 이르렀을 때 그는 그 아래 앉아 금방 잠에 떨어지고 그래서 결국 큰 슬픔과 손해에 빠지게 됩니다. 은은한 바람이 불고 아름다운 향기와 온화한 느낌이 가득 찬 장소는 마법의 땅으로서 순례자들을 잠에 빠지게 만들 정도로 부드러움이 넘치는 곳입니다. 존 번연의 천로역정의 묘사를 상기해 보십시오. 그들은 피곤한 순례자들의 기운을 크게 북돋아주는 포근한 정자에 이르렀다. 그곳은 머리 위로 정교하게 지어져 있었고 주변은 아름다운 풀밭으로 둘러싸여 있었으며 벤치와 의자들이 비치되어 있었다. 또 그 안에는 지친 자들이 쉴 수 있는 부드러운 침상이 놓여 있었다. 그 정자는 게으름의 친구로 불리었고 지친 순례자들을 그곳에서 쉬게끔 유혹할 목적으로 지어진 것이었다. 틀림없습니다. 사람들은 편안한 곳에 있으면 의례 눈을 감고 망각의 꿈나라를 헤매는 법입니다. 말년에 어스킨은 나는 잠자는 마귀보다 으르렁거리는 마귀가 더 낫다고 지혜로운 말을 했습니다. 시험받지 않는 것만큼 위험한 시험은 없습니다. 고난 속에 있는 영혼은 결코 잠자지 않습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위험에 빠질 때는 편안해서 태평할 때와 자신감이 충만할 때입니다. 제자들은 변화산 꼭대기에서 변화된 예수님을 본 후에 잠이 들었습니다. 즐거워하는 그리스도인이여 조심하십시오. 안락한 환경은 시험에 가까운 이웃입니다. 아무리 행복한 환경 속에 있더라도 오직 깨어있기 바랍니다.